뉴 제이피
Go, go, go!
어, 어, 종필아.
가자!
그죠? 예. 자, 김종필 티비 시청자 여러분, 내일신문을 이라고 하는 창을 통해서 세상 읽기 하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코너는, 아, 일 부는 우리, 에, 안동욱 대표가 일면 기사를 통해서, 어, 세상의 흐름, 그다음에 이제 한 주간 동안에 있었던 사회적인 정치, 경제, 뭐 사회 문화 등의 이슈, 이거를 여러분께 정리해 드렸습니다. 아, 이번 시간은, 어, 우리 이보라 변호사가 내일신문, 어, 기사를 김종필 티비가 유익한 시론 칼럼을 세 꼭지, 예, 섬, 엄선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꼭지는 시월 십삼일자 신문로에 게재된, 예, 김윤 서울의대 의료관리학 교수께서, 어, 올리신 대한민국 의료 새판짜기라는 제하의, 예, 시론입니다. 어, 이른바 이제 최근에 뭐 의사 파업이 있어서 많이 고통을 겪으셨잖아요. 의사 파업을 통해서 대한민국 의사들의 민낯을 보여줬다, 이렇게 좀 신랄한 지적을 하고 있고요. 의사들이 의료 기술자가 아닌 의료 선생님이 돼야 된다. 그리고 또 우리 의료 체계가, 교육 체계가 의사 선생님을 길러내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맥락을 짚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국가의 중요한 정책, 사회적으로 중요한 그 현안들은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결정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제안이 담겨 있고요. 두 번째는 시월 십오일자 신문로의 그 언론계에 오랫동안 종사하셨던 김주언 님께서 병목사회와 기득권 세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올려주셨는데요. 뭐 병목사회라고 하는 게 이제 한국 사회를 일컫는 말 중에 하나로 돼 있고, 단 한 번의 시험으로 미래가 이제 결정되는 이런 사회를 뜻한다고, 예, 짚고 있습니다. 예, 김도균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지적을 했던 의사파업 사태가, 여기서도 의사파업 사태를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병목사의 폐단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줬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사회에 출세하려면 이른바, 어, 스카이대 진학을 하고, 또 뭐 고등고시는 국가고시를 통과해야 되고, 뭐 아파트, 자동차, 사무실, 열쇠 세 개를 혼수로 준비해야 된다는 말이 공공연한 한국의, 에, 극소수의 엘리트들이 한국 사회를 쥐락펴락했던 기득권 세력이었다고 지목을 하고 있는, 예, 칼럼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박세길 새로운 사회를 여는 연구원 상임이사께서 자동화에 대한 그릇된 통념이라는 제목으로, 어, 올려주신 칼럼인데요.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자동화가 사람이 빠진, 이런 그 자동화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람 중심의 자동화를 어, 강렬하게 어필하는 그런 내용의 칼럼입니다. 그래서 사람 중심의 자동화가 되면 기업 경쟁력도 강화되고 일자리도 확대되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어, 내용을 풍부하게 우리 이보라 변호사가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보라 변호사 시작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이보라 변호사입니다. 우리 안 대표님께서 어, 아까 일 부에서 얘기하기로는 우주 최강의 신문사, 내일신문사 많은 지식들을 들고 계시고 많은 이제 좋은 기사들이 있다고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우주계 최고의, 그러니까 은하 최, 최강의 신문사, <laughs> 내일신문
아, 주위에서 폭죽이 나와야 되는데 야유가 <laughs> 나오면 안 될 텐데. 예, 시작하시죠.
이제 내일신문 기고를 통해서 저도 몰랐던 분야라든지 아니면 사회를 보는 시선에 대해서 저도 새로운 이제 시각들을 많이 이제 보기도 하고 많은 도움을 얻기도 합니다.
공부가 많이 되죠, 공부가.
그럼요. 제가 모르는 분야들이 너무 많아요.
예, 예, 예.
이제 이런 시선도 있다는 것들을 이제 저와 함께 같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지금 뉴스 일면에서 떠나지 않는 어, 의사 파업 관련된 그런 이제 기고문을 제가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 의사 파업 때문에 뭐, 뭐 많은 언론들이 이제 의료 체계의 허약한 민낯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의사가 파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대형 병원 위주로 파업을 하고 개인이 운영하는 소규모 병원이 파업을 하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암 환자라든지 아니면 위중한 이제 환자들이 많이 이제 피해를 입게 되는 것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번 의료 파업으로 인해서 뭐 의사분들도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항변할 수 있는 얘기들도 있고 불만과 불신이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국민들의 불만과 불신을 키우는 데 있어서 아주 큰 이제 사건이 되었다고 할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아무래도 공공병원들은 이제 파업으로 인해서 몰려오는 환자들을 수용하기에는 규모가 너무 작고 또 수도 작고 또 무리이기도 하고 환자들이 이제 몰려오는 이상 결과적으로는 의료계 최일선에서 의사들이 아닌 대부분 이제 간호사들이 많이 이제 수호를 하시고 많이 지켜오시는 이제 모습들을 봐, 봐오셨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의대 정원을 늘리는 그 정책과 관련돼서 파업이 일어나기도 했고, 그 정책에 대한 의사들의 반대에 대해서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라고 합의문에 서명은 하기는 했습니다. 근데 그 이제 서명 전에 이제 파업과 둘, 파업을 둘러싸고 이제 의사고시를 응시하느냐 마느냐의 문제라든지 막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국민들의 공분을 산 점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갈등이 해소되기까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십
근데 이제 뭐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이제 지방에서 자랐거든요. 전 강원도 출신인데요.
네.
음, 음.
각 지역별로 공공병원도 있지만 보통의 경우라고 한다면 이제 그런 이제 지역에 있는 병원을 가기보다는 서울의 유명한 병원, 큰 병원을 위주로 가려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강원도에도 뭐 강원대병원이라든지 뭐 한림대병원 다 있지만 그래도 어르신들이 꾸역꾸역 이제 서울에 있는 그 유명한 사 대 병원들을 이제 예약을 하셔서 어렵게 어렵게 세 달, 네 달을 기다리셔서 이제 진료를 받으시고 그제서야 안심을 하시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이번 의사파업을 계기로 공공병원에 대해서 좀 확충을 하고 그리고 그 서비스라든지 그런 이제 시-, 환자들을 안심시킬 수 있는 수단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것이 이 기고문의 요지고요. 저도 동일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가지고 온 이제 칼럼과도 어떻게 보면 궤를 같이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까 이제 우리 제이피가 설명하셨다시피 병목사회와 기득권 세력, 이것은 우리나라를 관통하는 요즘, 요즘에 우리나라를 관통하는 그런 단어라고 할 것인데요. 사실 병목사회는 교통, 뭐 교통 이제 방송에서나 들을 수 있는 단어였는데 어떻게 보면 다들 그 극히 일부만 기회의 땅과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 사회를 향해서 그 좁은 길을 다 같이 우르르 달려가기 때문에 지금 병목 현상이라는 것이 지금 발현되고 있지 않나 하는 것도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사실 저도 지금 변호사라는 시험을 통과를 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다른 사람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기득권을 갖춘 직업군이라고 판단될 여지도 있다고 생각은 들어요. 근데 그럴수록 더더욱이나 이제 좀 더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활동, 그리고 이제 내가 특권을 가지지 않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어떤 사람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다른 사람이 기득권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서로가 배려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국가에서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은 조금씩 자신의 특권을 내려놓고 그것을 특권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런 모습들을 좀 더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것이 이 신문고 칼럼의 요지입니다.
예.
네.
자, 이제 세 번째 꼭지로 넘어갑니다.
입니다. 이거 어, 마지막으로 제가 가져온 칼럼은 저도 진짜 많이 공부가 됐는데요. 보통 이제 뭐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많은 뭐 석탄공들, 많은 이제 이제 근로자들이 일자리를 잃어서 뭐 어떻게 되느냐, 더 부익부 빈익빈이 더 뭐 심해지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었어요. 그때는. 저희는 지금 이제 세계사 교과서로만 보고는 있지만요. 지금에 이르러서 특히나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면서 이런 자동화라는 이제 개념들이 좀 더 이제 널리 퍼지고 있고, 뭐 쉽게 얘기하자면 식당만 가더라도 요즘은 이제 기계가 있어서 기계로 주문을 하지 사람이 직접 주문을 받지 않는 것 자체도 사실은 자동화의 한 이제 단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칼럼에서 얘기하기로는 한국은 산업용 로봇 보급률이 세계 일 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산업용, 산업, 산업용 로봇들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금 업무를 인간을 대신해서 대체해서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이 없이 이제 로봇으로만 자동화하는 그런 산업들이 오히려 생산성 정체로 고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사람이 없는 자동화는 단기적으로 생산성 상승 효과를 안겨줄 수는 있겠지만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작업, 작업 형태의 업그레이드를 어렵게 만들고 고객 맞춤형 설계와 서비스를 어렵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어, 아무래도 화제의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일론 머스크의 경우에는 철저하게 인공지반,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사람 없는 완전 자동화 공정을 실험을 했는데 여기서 이 실험은 어, 완벽하게 실패로 끝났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인간과 인공지능, 그러니까 그 이유는 어, 인간이 이제 개입되지 않은 자동화 공정의 경우에는 완벽하게 이제 그런 급변하는 상황, 상황에 대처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일론 머스크는 그 이후로 인간과 인공지능 그리고 로봇들이 공존할 수 있는 전혀 다른 모델을 실험하고 있고 결과적으로 아무리 뛰어난 에이아이라고 하더라도 그 미션을 부과를 하고 결과를 해석하면서 어떻게 활용할지를 인간에게 선택권을 주는 것이 최선의 결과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 중심 자동화를 꾸며서 앞으로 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일자리 확대를 동시에 보장하는 상생의 길을 추구할 것을 이 이제 칼럼니스트가 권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아, 여러분 뭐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내용이라고 판단합니다.
네.
잘 활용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우리 안동욱 대표 이보라 변호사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무리 갑시다.
네.
큐.
뉴 제이피
Go, go, go!
고! 고! 종필아!
가자!
가자!
예, 예, 일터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다음.
고맙습니다.